자, 반갑습니다. 한화솔루션 주주님들 범프로입니다. 오늘은 한화솔루션 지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왔죠. 중국 감산 때문에 좋은 저점에서 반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 한화솔루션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이 범프로가 한화솔루션 주주님들한테 전부 다 하나하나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이제 분석하기 전에 옆에 보시면 주도주 검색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주도주 검색기가 뭐냐? 실시간으로 좋은 종목들을 전부 다 업로드 해드립니다. 좋은 급등률을 가진 종목들을 선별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업로드 해드리는데, 이 종목들을 참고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은 수익 무조건 챙겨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주도주 검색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브랜드 대상 일 위 전문 애널리스트들이 만든 주도주 검색기입니다. 저 범프로가 무료로 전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천 분 정도 신청 주시는데 오십 명 선정해서 매일 저희 전문가들이 직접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일절 금전 요구 없으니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주도주 검색기 이제 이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주도주 검색기는 뭐냐? 매일 아침에 저희가 볼 수 없는 종목들이 엄청 많잖아요. 이렇게 급등률 엄청난 종목들을 계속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직접 이 종목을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차트를 보실 수 있는데, 저 종목기에서 나온 시기가 바로 이 타이밍, 이 삼팔선 이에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와줬습니다. 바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나와줬네요. 아직도 이 상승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이 거래량도 나와주고 있고, 이 삼팔선 밴드 안에 매집 중이면 계속 좋은 수익권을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이 주도주 검색기를 잘 활용하시면 처음 혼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실 때 이 주도주 검색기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제 말대로 더즌 주도주 검색기에 나왔던 더즌 아까 육천삼백 원이었는데 지금 최고가 육천칠백사십 원까지 최고점 찍었습니다. 지금 상한가에 도전하는 흐름입니다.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을 보고 차트 흐름을 체크만 하시면 수익을 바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주도주 검색기, G 시스템 매매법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주주님들도 많으셔서 저희가 옆에 전자책으로 전부 다 간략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책으로 천천히 참고하신 다음 차트랑 대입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며 직접 차트를 보실 수 있고 이해하기 쉬워서 나중에 엄청난 수익으로 보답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주주님들은 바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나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네, 주도주 검색기 신청 방법은 바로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주도주 검색기는 무료입니다. 수익이 간절하신 주주님들은 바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료지만 전부 다 제공을 못 드린다는 점 양해해 드리겠습니다. 왜? 저희는 이 주도주 검색기는 진실되게 공부하시면서 확실하게 매매를 배우고 싶은 주주님들에게만 선정돼 오십 명에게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저희 주도주 검색기는 이천이십오 년 브랜드 일 위 평판을 받으며 이벤트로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천 명 이상 신청을 해주셨고 저희가 매 오십 명씩만 뽑아서 저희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한번 차트를 공부하고 싶고 매매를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은 주주님들은 바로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차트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솔루션입니다. 먼저 주가 상황 볼 텐데 지금 오늘 오후 네 시 이십팔 분 기준으로 한화솔루션이 얼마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에 거래 시작했습니다. 정확하게 이 바닥 저점을 찍고 나서 좋은 반등 흐름을 가져다 줬죠. 그리고 확실한 이 한화솔루션이 반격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 기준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면서 이 차트가 저점에서 천천히 올라오면서 이제 상승 추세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확실한 이 수렴 구간에 돌아오면서 이건 눌림의 마지막 찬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에너지 응축 주기니 이 구간에서 물량을 확실히 모으면서 좋은 대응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저점 이 지지라인에서 안 뚫리면서 확실히 반등 나와준 모습 너무 좋은 신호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한화솔루션이 왜 반등이 나와주냐? 오늘 최근 이슈 이 중국 감산 발표 때문에 그렇죠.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중국 감산 때문에 확실하게 좋은 흐름 때문에 삼 퍼센트 정도 바로 반등해주면서 좋은 급등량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화솔루션은 좋은 전망이 너무 많죠. 지금 중국 정부가 칠월에 삼십 퍼센트 감산한다고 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그래서 공급 과잉 해소가 완벽한 신호라고 볼 수 있죠. 이어서 폴리실리콘 가격 반등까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얼마? 삼백사십팔 퍼센트 증가 전망이 있습니다. 이건 신생에너지에 이제 천팔백 원까지 돌파하며 이제 미국 아이알에이 수혜까지 피티오 세액 공제를 받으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보장한다고 선언했죠. 그래서 점유율을 확대하면서 이 한화솔루션이 진짜 대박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은 뭐냐? 아까 말했듯이 지금이 매수 찬스로 보여집니다. 위로 어디까지 상승할 것 같으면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확실한 상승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흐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매수 타점 잡으시면서 확실한 매도 타이밍 가진 다음 꼭 수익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전부 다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꼭 자료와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전부 다 무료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망이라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이 한화솔루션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전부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한화솔루션 주주님들한테 드릴 또 선물, 저희 급등주 안내 있죠. 급등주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를 종목이면 말도 꺼내지 않습니다. 트럼프 관련주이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것 같고요. 확실한 매집 구간 타이밍 잡았습니다. 이 트럼프 급등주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끝까지 영상 신청하신 다음 위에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전부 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세력 정보주 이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력 정보주는 정확한 매집 구간 나와줬습니다. 거래량까지 실리는 모습이고 엄청난 급등 타이밍 잡고 왔습니다. 이거는 오 년 동안 대놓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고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이 세력의 물량을 장악한 대박 주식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서 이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트럼프와 엮인 재료이고 최소 사백 퍼센트 상승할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설명하실 때 제가 세력 판단가와 목표가 입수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 세력 정보주 확실하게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 전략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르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최소 이백 퍼센트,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종목이니 관심 있는 주주님들은 편하게 상단 전화번호로 일 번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 하고 이런 세력 정보주들은 좋은 점이 소액으로도 엄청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 모든 구독자들은 이걸 보시고 이 정보주가 궁금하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위에 상단 번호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한화솔루션은 정확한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왔습니다. 지금 중국 감산과 아이알에이로 사만 오천 원 돌파 직전까지 나갔었죠. 이 사만 오천 원이 다시 재돌파 해준다면 시원하게 육만 오천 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구간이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사만 원 부근이 제일 중요해 보이고 이 사만 원 부근을 다시 돌파해주냐 안 해주냐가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이 기회를 대박 제대로 잡으신 다음 확실한 매수 타이밍으로 수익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특별 혜택도 있으니 끝까지 신청 부탁드립니다. 주식탐정단 특별 혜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시간 정보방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님들이 제일 궁금하신 게 가지고 있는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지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어떻게 대응할지까지도요. 근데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매수, 매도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망하시면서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으셔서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두 번째, 이백 퍼센트 급등 종목 한 달마다 스윙 종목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분석해서 확실한 매집 구간 포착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포인트 전부 다 잡아드리니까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세 번째, 주식 공부 전자책. 주식이 이제 시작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공부를 하고 싶은데 아직 어디서 공부할지 모르겠다. 저희가 전자책으로 싹 다 만들어 놨습니다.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면 무료로 그냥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공부하시고 꼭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문자 전송 서비스입니다. 이게 뭐냐? 일상생활이 바쁘셔가지고 저희 정보방을 확인 못 하실 때 저희가 실시간으로 문자 전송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와 자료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이때 매수하셔라, 이때 매도하셔라 포인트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쉽습니다. 밑에 전화번호로 공일공 이오칠공 사팔오구 번호로 일 번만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제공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매일 선착순 몇 명, 삼십 명에게만 제공해드립니다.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편하게 하단 밑으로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